자 우리 그다음에 상원이 Let's go hamster. 상원 셀프 프로 p r o f i 오케이 이름 이상원. Okay. 생년월일 어버이날 5월 wow. 8일. Oh, 네. 그다음에 AKA는 생원이고요. <laughs> 생원. <이고요>. <웃음> <웃음> 생원. <웃음> 취미 특기는 독서, 영화 시청, 맛있는 거 먹기, 뮤직 s i c d i g 요 좋은데? 하고 팀내 알파 포지션은 Chill Guy okay. Chill Guy okay. Chill Guy이고 MBTI는 인 n 피 p 입니다아 그렇죠 그래. 그렇죠. 아, 뒤에 크크 마저 인 n 피 p 스로점쩜이랑 너무 작아 다음에 나의 입덕 포인트 때에 맞는 몰입력 음. 네. 무대할 때 무대할 때잘 나오죠 다음에 나의 TMI 커피를 정말 좋아합니다 좋아하죠. 오, 커피 커남이고요. 그러면은 혹시 커피는 좀삶 있는 걸 좋아하시나요? 없는 걸 좋아하시나요? 어삶이 없는 걸 좋아합니다. 아 음, 그리고 화합인가? 향기에 민감해요. 아, 아 정말 굉장히 민감하죠. 아 네. <laughs> 가장 자신 있는 것 팬분들을 바라보며 무대하기. 아 전진짜 아이컨택을 해야 돼요. 아 무대 체질이네 그냥. <laughs> 나랑 닮은 동물 토끼 생쥐 약간 쥐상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아, 진짜? 아. 서울 G. 그다음에 요즘 빠진 패션 스타일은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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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디테일을 요 PC 제일 중요한 니까 되게 추상적인 스타일이다. 근데 상원이 스타일이 딱 있어. 나랑 닮은 동물에 햄스터 추가하는 거 어때요? 쥐보다 햄스터인 거 같아. 그러니까 아니. 좀 약간 좀더 귀여운 느낌이 있어 가지고. G 안 귀엽나? 아 귀엽긴 한데 G. 뭔가 햄스터가 좀더 귀엽지 않아요? G에서 햄스터로 수정할까? 그러면 아 오케이 햄급 햄스터급 그러면 픽스